바, 바위, 바위디 뺏겼나? 조졌다, 뺏겼네. 빤스러 친다.
누가 권총 갖다 쏴.
뭐야, 바위 없.
바위 죽었어요.
어, 뭐야, 누가 셔틀 왔.
누나가 나 권총 갖다 쏴. 무서워. 어, 살려줘.
배그,
미안해, 잘못했어. 미안해. 앞에 위에, 위에 저거 홀, 아니, 아무리 봐도 저거.
형, 나.
아이, 나 배그 끊겼어. 아, 개빡쳐.
은호 형인데? 옷, 옷 입은 게 은호 형인데?
아이, 나 죽었어.
어.
나 배그 끊겨서. 아.
아,
와, 뭐야!
그럼 다시 들어올 수 없어?
너한테 죽을
아이,
못 들어와요.
이걸?
튕긴, 튕긴 거 아님, 튕긴 거 아님.
아, 딴 각이 있었네, 얘는 또.
끊겼다고.
아. 앞각 보고 있었는데. 저기 앞집.
아니, 윤정이랑 세민이는 뭐, 자기들만의 게임하고 있는데?
<laughs>
나도 같이 끼워줘.
그들만의, 그들만의 리그.
아, 나도 저기 끼러 갔나, 안 되겠다. 뛰어서 절로 가야지, 그냥.
아, 오지 마.
어이, 잠깐만, 누, 누- 누가, 누가, 누가 여기로, 여기로 오는데.
오지 마.
와.
뭐로?
여기 계단 어딨냐? 여기 있구만.
아, 그만해. 아, 권총 쏠걸.
아!
카고전 해보겠다. <laughs>
유튜브 박제 또 떴죠?
아, 서열, 서열정리 오지게다가.